자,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우리 목요일 새벽 말씀 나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목요일 어, 아침입니다. 새벽입니다. 우리 날이 참 무척 더운데 오늘 하루도 어, 주의 은총 안에서 강건하시길 빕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어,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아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자, 어, 오늘 말씀은 이런 어떤 전통에 대한 책망하심, 주님께서 어, 전통에 대한 책망하심을 어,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기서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떤 외면적인 실행을 말하겠죠. 어, 그래서 오히려 그 외면적인 실행만을 추구함으로 인해서 참된 진리를 멀어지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어, 주님이 책망을 하시는 겁니다.
어, 오늘 이렇게 이제 당시의 전통을 중시했던 어, 여기 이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라고 이제 이야기가 되는데, 이들이 이제 주님에게 나와서 왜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이 우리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던 이 전통을 왜 에, 지키지 않느냐, 어, 왜 범하느냐, 어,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결국 당시에 보면 이 제자들이, 이 제자들도 사실은 이 전통을 몰랐던 사람들은 아닙니다. 다들 유대인들이고 그 당시에 이 유대의 전통과 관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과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무게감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나 어떻게 보니까 이 제자들이 주님을 따르기 시작을 하면서부터 결국 이 땅의 법이 아니라 하늘의 법을 따르는 사람들로 점차로 바뀌어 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잠깐 엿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늘에 속한 왕의 임재만을 주의했지 이러한 전통들에 대해서 점점점 이제 자유로워진 거죠. 어, 이, 이 절에서 얘기한 어, 이 어, 당신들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여기에서 이 장로들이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의 장로들이 아니고 고대 곧 지나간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어떤 지나간 세대의 사람들의 장로들이죠. 어, 말하자면 이들은 누구입니까? 과거에 하나님을 위한다고 주장하는 어떤 사람들은 어, 이제 어떤 특정한 실행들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그걸 통해서 내가 더 하나님을 위하는 거야. 아마 이제 그렇게 어, 그런 실행들이 서로 합의가 되고 그게 사회에 퍼지기 시작을 하면서 결국 그 어떤 특정한 사람들의 실행이 결국은 전통이 시간이 지나면서 전통이 되어버렸고, 어, 이제 그것이 예수님이 땅 위에 계실 때 이 당시 유대 사회의 어떤 하나의 규범이 되었, 되었던 겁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예를 들어 어떤 고대인들이 전통이 뭐냐면 먹을 때마다 손을 씻는 그런 규정을 채택을 했던 거죠. 그러나 손을 먹을 때 손을 씻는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계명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요, 어느 것도 전통이 되지 않아요. 즉 우리 하나님이 명령하신 십계명이 전통입니까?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게 전통이어서 우리가 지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전통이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신선하고 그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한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단지 이렇게 오랫동안 묵어서 이게 뭘 의미하지? 라고 하는 걸 알지 못한 채 습관적으로 따라가는 것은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신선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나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고안한 것이고 사람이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 과거의 교회들, 카톨릭 우리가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바로 직전에 얼마나 많은 규정들을 채택했습니까? 성경에는 발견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많은 결정을 내리고 그것을 지켜왔어요. 에베소 종교회의에서 인정된 어, 특별히 마리아의 숭배 같은 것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에 에, 우리는 이제 마리아 숭배 사상을, 전통을 우리는 개신교는 지키지 않잖아요. 또 돌이켜보면 어, 우리의 오늘날에도 혹시 어, 이렇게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아니라 어, 우리 사람이 고안해낸 이러한 전통들이 혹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우고 있는 것은 없는가 한번 우리가 한번 돌아볼 일입니다. 자, 삼 절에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이건 제가 말씀드렸듯이 외면적인 실행을 중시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진리를 멀어지게 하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가지 예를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사 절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건 그분의 십계명 안에 나오는 말씀 아닙니까? 그런데 이 법을, 하나님의 법을 예로 들면서 바로 너희의 사람의 전통이 어떻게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멀어지게 하는지를 이제 하나의 예를 드는 거죠. 어, 왜곡하는 거죠. 자, 사람을 가르칠 때에 누구든지 어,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해드릴 것을, 마땅히 아버지하고 엄마, 어, 자기 어머니에게 해야 될 일을 해드릴 것을 아, 하나님께 바쳤다 말만 하면 아버지나 어머니를 봉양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한다. 이제 이제 공동 번역으로 읽어드리는 거예요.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해드릴 것을 아, 나 하나님에게 했어 라고 말만 하면 육 절 아버지나 어머니를 봉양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한다. 이렇게 너희는 너희의 전통을 핑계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있다. 칠 절 외식하는 자들아 했지만은 공동번역을 보면은 이 위선자들아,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보시기에 이들의 태도와 삶이 얼마나 위선적이에요. 실제로는 어떻게 보면 저는 하나님께도 드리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말로만, 아, 나는 이거 하나님께 다 했어. 내가 하나님께 드릴 거야. 드렸어. 라고 하면 내 살아계신 육신의 부모를 공, 공양하지 않아도 다 면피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주님이 아주 핵심을 짚으신 거죠. 당시에 그 어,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의 삶의 모습에서 전통을 지킨다라고 하면서 스스로 우쭐대고 스스로 뛰어나다라고 한 사람들의 그 속 시커먼 마음들을 드러내시는 거죠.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대면하셨을 때 전혀 전통에 주의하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그 전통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조회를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과 전혀 관계가 없는 거라면 아무리 유대 사회가 뭐 철칙이요 법칙이라고 하더라도 예수님과는 상관없는 것으로 여기셨고 왕을 하늘의 왕을 따르는 제자들도 점차로 그것을 배우기 시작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우리도 스스로 돌이켜 봅시다. 내 안에 있는 어떠한 사람이 창안하고 고안해낸 어떤 전통과 관습이 먼저인가, 아니면 오늘도 살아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잘 돌이켜서 어, 이러한 어, 외면적인 실행들이 하나님의 참된 진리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하는 요소들은 없는가라고 하는 것을 점검하시면서 어, 우리가 어, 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우리 삶 속에 더 많이 녹여내고 어, 그 말씀을 힘입어 어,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부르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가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많은 마음의 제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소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삶의 자리와 일터들이 복되게 하시며 특별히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 또 아버지 사회에서 직장 생활하며 오고 가는 그 모든 복의 자녀들의 발걸음을 하나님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손을 붙잡아 이끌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 목요일 새벽 예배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 주 앞에 엎드려 간절히 비는 말, 나 주께 나갑니다.
날 받아 주소서.
나 주 앞에 엎드려 간절히 비는 말, 나 주께 나갑니다. 날 받아 주소서.